지금 원래 촬영하려고 했던 고프로 5가 지금 갑자기 먹통이 되는 바람에 고프로 3 플러스 좀 예전 모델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마세라티 뉴 기블리 그란루소 차량입니다. 지금 약 1시간 정도 운행을 했고요. 지금 약 30km 남았습니다. 지금 30km 남았고 부족함이 전혀 없습니다. 네. 다른 차량 비교한 이제 내용들을 살펴보고 저도 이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차들을 저 타고 왔습니다. 지금 오늘 오전만 하더라도 벤츠 AMG 차량에 이제 E63, C63 S 차량을 다 타고 왔는데, 퍼포먼스가 다른 차량이다 보니까 이제 무게감도 다르고 이제 배기량이나 마력도 다른 차량이기 때문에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이 마세라티 뉴 기블리 그란루소의 경우에도 힘도 좋고 토크발도 좋고 밀리는 현상도 없고요. 가속력도 너무 좋고요. 제동력도 너무 좋고요. 스포츠 모드를 키지 않고 그냥 일반 표준 모드로, 컴포트 모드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160, 170까지 그냥 무난하게 그냥 쭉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앉아있는 이 시트 포지션도 너무 편안하고요. 장거리 여행을 할 때도, 장거리 운전을 할 때도 전혀 부족함이 없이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고속도로에서 뉴 기블리 그란루소를 테스트 중인데요. 가속력도 정말 최고고 제동력도 좋고 그리고 쏠림 현상도 전혀 없고요. 특히나 이제 치고 나갈 때 중후반부에 이제 파워와 토크발이 너무 좋습니다. 슈퍼 세단이라고 불릴 수 있을 정도의 파워고요. 다른 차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파워를 지닌 녀석입니다. 정말 최고예요. 제가 지금 가속력 테스트를 거의 중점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제 차량이 조금 더 많아지거나 이제 간격이 조금 좁혀진다고 하면 제가 정속주행이나 크루즈 컨트롤 시스템 정도를 테스트 해볼 예정입니다. 지금은 한 100km 정도로 운행을 하고 있는데요. 차량이 전혀 흔들림이나 노면에서 나오는 이 소음 정도만 들릴 뿐이지 정말 고요하고 실내에서 정말 아주 무난하게 또 편안하게 탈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한 1시간 정도 운행을 했는데요. 전혀 피곤한 느낌도 없고 이 시트 포지션도 너무 좋아요. 네, 지금 버킷 시트는 아니지만 이 시트가 이 몸을 딱 잡아주고 안전벨트도 지금 꽉 몸 안에 체결되어 있어서 위험하다는 생각도 전혀 안 들고요. 너무나 지금 편안하게 운전하고 있습니다.